제사 회 고전읽기 토론대회를 개최하겠습니다.
이천십육 년의 마지막이었습니다. 대학 생활 중에 가장 치열한 시기였죠.
오스카 또한 소시민 사회 안에서 깨어있는 한 인간으로서 가장 먼저 사회 그런 깨어, 깨어있는 의식을 가지고 자신만의 방법으로 나름대로 항거했다고 저희는 생각했고 그 점을 굉장히 높이 샀습니다.
이러한 역사의 소용돌이 속에서 현 시국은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위기라 할 수 있습니다.
인간이라면 누구나 생명, 재산, 자유의 권리, 즉 자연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것이 절대적으로 보전돼야 한다는 이성의 법칙을 모두 공유하고 있습니다.
오스카의 할머니인 안나 브론스키는 도망치던 콜야이체크를 자신의 치마 속에 숨겨둡니다. 그 속에서 사랑을 나누게 되고 또 뗏목 아래에 숨어 사는 것의 중요성을 역설하며
음, 세계 범인륜적인 그런 세계 평화와 그런 정의를 위한 인성은 어, 실제로 시민의식과 참여하고 함께 이제 그런 사회 문제에 대해서 고찰하고 문제의식을 가지고
사회 권력 또는 사회에 의해서 구성된 입법부의 권력이 공동선을 넘어서까지 확대된다고는 결코 상상할 수 없다라고 말하면서 말이죠.
지금 한국사를 주관하는 그런 분들은 교수, 교사님들은 지금 검정 교과서를 써야 된다고 말을 해서
일의 어떤, 일의 어떤 대목에서 그렇게 생각했어요?
일은 타인의 이익에 침해를 가하지 않는 한 자유는 보장되어야 한다. 이 그거와
첫 번째로 끌려간 수용소에서는 야곱이라는 이름을 부여받고 유대인으로 규정됩니다. 헝가리에서, 헝가리 수용소에서는 이온이라는 이름을 부여받고 루마니아인으로 겨, 규정이 되고요. 마지막 독일의 수용소에서는 야노스라는 이름을 부, 부여받으며 헝가리인으로 규정됩니다.
제가 오스카처럼 주체적인 삶을 살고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지 못할 것 같습니다. 저도 어, 국가가 주어진 대로 이렇게 수동적으로 반응하는 면이 많고 그렇게 비판적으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면이 많지만 어, 그거에 대해서 오스카처럼 행동할 수 있게 저의, 저의 사고를 다시 점검하는 과정이 이런 고전을 읽고 분석하는 과, 뭐지? 과정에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아 싶습니다. 그러니까 저의, 제가 어, 이런 고전을 읽고 <clears throat> 귄터 그라스나 게오르그가 말하고자 했던 바를 해석하는, 해석함으로써 제가 오스카처럼 주체적인 삶을 살 수 있도록 노력하고자 합니다.
네, 로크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하나의 공동체로 행동하기 위한 다수의 동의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는 자유론을 통해 다수의 목소리 외에는 항상 소수의 목소리가 있다는 것을 경계하는, 경계해야 할 것을 강조하였습니다.
아, context는 잘, 이 텍스트와 context는 잘 연결된 것 같은데 문제는 뭐냐면은 연기를 너무 못해가지고
근대는 패러다임이 획기적으로 변화한 시기이며 정치적 측면에서는 민주주의, 경제적 측면에서는 자본주의의 도래, 사회문화적 측면에서는 과학기술의 발전과 자유주의, 계몽주의 등의 사상의 등장이 있습니다.
저희는 정확히 말씀드리자면 근대성 자체를 극복하자라기보다는 근대성이 가지고 있는 인간의 존엄성을 침해할 수 있는 가능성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해 초점을 맞추고자 했습니다.
저는 우리가 사회를, 그러니까 우리가 청소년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가장 잘 알 수 있는 게 우리가 실제로 제정하고 그들을 규제하고 있는 법을 통해서 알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게 성적 자기결정권이 허용이 되는 가장 큰 이유는 사회에서 이러한 주제들을 통제를 함으로써 동시에 그게 개방됐을 때 얻게 되는 교육의 기회를 같이 잃어버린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원죄로 들어가서 그 원인들을 찾으려고 안 하고 그냥 대책부터 먼저 발표하는 그런 점이 좀 아쉬웠다는 거고.
여기 그런 제사 회 전국대학생 고전읽기 토론대회 우수상 Freedom숙 축하합니다. 입니다. 축하합니다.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네, 다음번에 또 볼 수 있을까요? 네. 다음번에 또 보도록 합시다. 수상한테 전부 축하합니다. 이제 방학이야?